안녕하세요. 쉽고 재밌게 설명해주는 그림 영어 단어 벌써 삼십팔 강입니다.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이제 많이 산산해지는데요. 공부하기 딱 좋죠. 영어 공부하기는 딱 짜증나나요? <laughs> 예, 어, 어느덧 가랑비에 우리가 가랑비에 옷 젖는 거 모른다는 듯이 이렇게 하루, 하루하루 하시다 보면요. 어, 어느 순간 영어가 많이 느신다는 거 느끼실 겁니다. 포기하지 마시고요. 하루 한 강씩, 저도 최대한 한 강씩 시간 단축시켜 가니까요. 그렇게 하루 한 강씩 해보도록 하죠. 지난 시간 단어 복습하겠습니다. Clear, 분명한, 확실한. Face, 직면하다, 얼굴. Noticeable, 뚜렷한, 현저한. Change, 변화. Climate, 기후. Reward, 보상. Comfort, 위로, 위안. Achievement, 성취, 달성. There will be, 뭐뭐가 있을 것이다. D I Y, 소비자가 직접 수리 제작하는 제품. Today's words, 오늘 단어요. 오백일 번에서 오백십 번입니다. Fashion, fashion, 유행, passion. 아유, 꼬마아이가 너무 멋지죠? 이 사진도 뭔가 좀 뿌듯한 것 같아요. <laughs> 예, 발음 보시면요. fa입니다. fa, F 발음 주의하시고요. fa. 자, sh 한 덩어리 발음이죠. sh, sh, 뱀 기어가는, 발음 기호도 이렇게 뱀 기어가는 듯이 생겼어요. sh, 시온이 아니고요. 이렇게 합쳐서, 요렇게, 요렇게 합쳐서 션 합니다. 션, fashion. 강세는 앞쪽에 있습니다. Fashion, fashion 아닙니다. Fashion. 말 그대로 fashion, 외래어를 쓰고요. 유행 이렇게 많이 쓰는데요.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 조금 이제 더 가시면 유행이란 다 뜻보다는 어떤 어떤 방식, 뭐 새로운 방식, 옛날 방식, 뭐 현대의 방식 할 때 방식이라는 뜻으로 패션 제법 많이 쓰입니다. 눈에 한번 찍어두세요. Program, program, 프로그램.
네, 역시 외래어입니다. 프로입니다. 프로, 그래. 어, 귀염둥이 단어네요. 철자대로 거의 발음이 되죠. 프로그램이고 딱히 프로그램을 뭐라고 정의하기가 힘들죠. 프로그램을 짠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어떤 행사에서 프로그램이 뭐냐 했을 땐 그 프로그램은 어떤 순서들을 말하죠. 그 행사를 구성하고 있는 하나하나의 순서들을 이제 프로그램이라고 하고, 지금 컴퓨터에서 이 프로그램을 짠다 그러죠. 그럼 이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우리 컴퓨터 언어라 그럽니까? 예, 언어를 배우셔가지고 이 언어를 다 치는 거죠. 요즘에는 이제 윈도우라고 그래서 아이콘, 작은 모양의 그 그림들을 우리가 더블 클릭하기만 하면 실행되지만, 과거 제가 처음 컴퓨터 봤을 때는 이런 컴퓨터의 명령어들을 기억해가지고 이걸 또 쳐넣었어야 돼요. 와, 과거에는 정말 컴퓨터 하는 것처럼 보였죠. Chance, chance, 기회. 네, 발음 먼저 보시면요. 씨에이치도 덩어리 발음이죠. 씨에이치. 그래서 크 발음 나올 때도 있지만 주로 제일 많이 치, 치 발음 교육 이렇게 씁니다. 치, n, chan, s, 예, C가 S 발음 나고요. E는 발음 안 나니까 뭐 거의 어떻게 보면 철자대로 발음이 되네요. Chance. 우리가 찬스를 잡아라, 찬스를 잡아라. 그 외래어로 이렇게 쓰죠. 다음 찬스 할 때 찬스인데 요건 이제 외래어로 표기할 때 이렇게 하는 거고 영어로 발음하면 chance가 됩니다. 저는 이 사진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누구한테 지금 찬스, 누구, 누구의 찬스예요 지금? 야, 이 금붕어 지금 이 goldfish가 지금 찬스를 잡은 거죠. 요 물에 있다가 어떤 사람이 아차 쏟는 순간에 지금 탈출했는데 모르겠어. 좋은 곳으로 갔으면 좋은데 바닥에 떨어지면 난감하죠. Learn, learn, 배우다. 네, L 발음 주의하시고요. 그래서 E, A 합쳐서 어 발음이죠. Learn, learn. 예, E, A 합쳐서 learn, learn입니다. Learn. Run 빠르지 않고 L 발음이니까요. 입이 요렇게 이제 혀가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죠. Learn, learn 약간 되죠. Learn처럼 되죠. 요렇게 우리 달리다라고 할 때는 요 R은 그러죠. 혀가 입에 닿지 않아야 되니까 run, run 이렇게 발음하면요. 요 단어는 learn 이렇게 되죠. 배우다. 열심히 배우고 있네요. Designer, designer, 디자이너.
외래어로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D라고 했으면 대 아닙니다. D. 그 다음에 요렇게 요 S가 S는 S 발음도 많이 나지만 Z, Z, 지읒 발음도 많이 나죠. 요, 요 때는 design 발음 납니다. Z, D, Z. 요때 G는 발음이 되지 않아요. design 그흐느 아닙니다. G 발음 안 돼요. 그 다음 ner, er 나오면 우리가 er 해서 er 붙으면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의 er은요, 그 동작을 하는 사람이라 그랬죠. 그래서 오백육 번에 디자인이라는 단어도 제가 그냥 쉬어가지고 한 번 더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designer 해서 우리 디자이너, 뭔가를 구상하고 도, 도안하고 아이디어 내서 하는 사람. 멋있어 보이죠? 예, 겉보기에 멋있어 보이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Fashion, 유행, passion. Program, 프로그램. Chance, 기회. Learn, 배우다. Designer, 디자이너. Design, design, 디자인하다. 네, 한번 쉬어가시라고요. 오백오 번은 designer, er이 붙었고요. 요거는 요까지 했으니까 동, 동사죠. 동작을 나타내는. 역시 같습니다. D, I, G는 발음이 되지 않아요. Design 하고 이렇게 N에서 끝나죠. 디자인하다. 예쁘네요. Own, own, 자신의. 예, 발음요. Own 됩니다. O, W 합쳐서 O 발음 나고요. N은 니은 발음 나니까요. Own. 이 단어는 혼자서는 잘 안 씁니다. 소유격이랑 이렇게 소유, 소유격이라는 건 뭐, 뭐뭐의 이 말이죠. 뭐 그의, 그녀의, 뭐 her, 그녀의, my, 나의 어떤 이제 소유를 나타내는 모양을 우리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소유격하고 이렇게 잘 어우러져서 쓰여요. 사실 없어도 되는 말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A wise man knows his own mind. 아, 그림 멋져요. A wise man까지가 주어입니다. Wise, 현명한. 자, man은 뭐 남자라고도 해석하지만요. 그냥 뭐 사람이라고도 해석합니다. 사람 human 아니야. 이 human 맞는데요. 이 man 자체도 꼭 남자라고 뭐 지칭하는 경우, 뭐 man, woman 이렇게 하면 남자 여자가 구분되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속담에서 wise man 할 때 너무 이건 남자 편협한 거 아니 그렇게 보지 마시고 그냥 사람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현명한 사람은 knows, 안다. 그의 사실 own이 없다고 보시면 그의 마인드는 뭐예요? 예, 생각, 사고죠.
생각이나 사고를 우리가 마인드라 그러죠. 우리가 뭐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라 할 때 그 마인드. 그의 생각을 안대요. 그럼 own이 붙으면 그 자신의 생각을 안다. 뭐 그 정도? 그의 자신. 그러니까 own이 사실 없어도 his mind에도 말이 되잖아요. 근데 own은 소유격을 조금 강조할 때 이렇게 붙여서 쓰이는, 없어도 말은 되는. 아시겠습니까? 단독으로는 잘 안 쓰여요. 소유격과 이렇게 더불어서 쓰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자기 자신의 생각을 안대요. 뭐 당연히 사람 자기 자신의 생각을 아는 거 아니야 라고 쉽게 생각하시지만 아무 생각 없이 행동하고 <laughs> 말할 때가 우리가 제법 많죠. 제법 많습니다. 다 하고 난 다음에 내가 무슨 생각으로 그랬, 그랬었지 이런 경우 정말 많습니다. 예, 이제 조금만 생각하시고 이렇게 말하시고 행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othes, clothes, 옷. 네, 발음요. Cl, L이 리을 리을에서 두 번 발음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cl, 그 다음에 low. 요 발음이 원래는요, 요 th 발음이 되거든요. th가 요렇게 the, the, z 이렇게 됩니다. 원래는 clothes거든요. clothes. 근데 발음해 보시면 clothes. 우린 물론 당연히 힘들겠지만 미국 사람도 실제로 이 발음 clothes 이렇게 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어려워요, 발음이. clothes. 그래서 요 th 발음이 되지 않아요. 발음이 안 됩니다. 그래서 close, close. 꼭 요 발음 같죠? close up 할 때 뭐 가까운 혹은 뭐를 닫다라고 할 때 close 있잖아요. 얘랑 발음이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요. close. 예. 근데 뜻은 옷이에요. 옷. 요 단어하고 예, 엇갈리지 마시고요. Needlework, needlework. 바느질. 네. 자, 니 요까지 요렇게 두 단어가 합쳐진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니, 이, 이지만 발음 한 번입니다. 네 아니고요. 니, 들 이렇게 됩니다. 요게 이제 한 단어라고 보면 요 이는 이제 발음이 안 되는 거고요. 니들레 아니고요. needle work는 우리 잘 아시니까 work는 일이지 않습니까? 일. 그래서 원래 니, needle, needle, needle. 니들이 그 맛을 알아 할 때 그 needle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설렁하죠. 그래서 니들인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D도 잘 굴려요, 발음을. 그래서 약간 이렇게 needle, needle. 예, needle이 바늘입니다. 바늘. 바늘, needle. work는 일이니까 바늘로 하는 일이니까 뭐예요? 그 바느질이 되는 거예요. 바늘 하니까 또 하나 또 아, 아시고 싶죠? 바늘 오면 항상 뭐 와야 됩니까? 실 와야 되죠. 그래서 영어에서 덩어리 표현을 그랬습니다. 바늘과 실 할 때 a needle and 실이 뭘까요?
예, 좀 어렵습니다. 자, 자주 못 보시던 거예요. 뭐 어렵다는 게. Thread. 읽어보실까요? Thread, thread. 어, 얘가 실이에요. 실. 그래서 한번 같이 읽으실게요. A needle and thread. A needle and thread. 바늘과 실이라고 합니다. 그냥 눈에 한번 찍어 두시고요. 지금 표제어 핵심 단어는 needlework니까요. Needlework, 바느질. Color, color, 색. 잘 아시는 외래어입니다. 칼라죠, 칼라. 발음이요. 어, 우리가 외래어로는 칼라라고 이렇게 읽지만 영어에서는 col, color 이렇게 됩니다. 오오인데 다 어 발음이 나죠. 예, 철자하고 발음이 같지 않는 아주 짜증나는 영어 color 이렇게 합니다. 칼라라고 우리가 외래어로 쓰지만 발음은 color, 색깔. 달걀 색깔 예쁘죠. Design, 디자인하다. Own, 자신의. Clothes, 옷. Needlework, 바느질. Color, 색. 전체 복습 들어가겠습니다. Fashion, fashion, 유행, 패션. Program, program, 프로그램. Chance, chance, 기회. Learn, learn, 배우다. Designer, designer, 디자이너. Design, design, 디자인하다. Own, own, 자신의. Clothes, clothes, 옷. Needlework, needlework, 바느질. Color, color, 색. 자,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You win 하셨네요. 감사합니다.